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속이 자꾸 더부룩하고 밥만 먹으면 배가 빵빵해지는 느낌. 점심만 먹어도 바지가 배를 눌러서 불편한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묵직하고 저녁이 되면 그냥 눕고 싶을 만큼 답답해지는 날도 많을 겁니다. 그냥 체한 줄 알고 넘겼던 그 더부룩함이 사실 위담낭 혈당 문제를 알려주는 초기 신호였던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오십 대 이후 이런 더부룩함이 자주 생기는지, 어떤 경우는 절대로 넘기면 안 되는지, 그리고 지금 바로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해결 방법까지 순서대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오십 대 이후 더부룩함이 잦아질까? 우리가 오십 대가 넘으면 위장은 예전만큼 힘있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위는 음식물을 섞고 부숴서 아래로 내려보내는 펌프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펌프의 힘이 조금씩 약해지는 거죠. 비유하자면 예전에는 세탁기 탈수가 쌩쌩 돌았다며 지금은 조용히 조금 느려진 느낌과 비슷합니다. 탈수가 약해지면 빨래가 축축하게 남듯 위 근육이 약해지면 음식이 오래 머무르면서 가스가 쉽게 차게 됩니다. 여기에 위산 부족까지 겹칩니다. 위산은 특히 기름진 음식을 녹이는 데 중요한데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 삼겹살, 전, 튀김 같은 음식이 오래 남아 더부룩함을 만듭니다. 결국 위 근육 약화, 음식 정체 발효, 가스 증가, 더부룩함, 이렇게 하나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더부룩함이 보내는 세 가지 신호. 첫 번째는 위장 운동 저하입니다. 음식이 오래 머무르면 발효가 일어나고 한 공기 먹었는데 두 공기 먹은 것처럼 꽉 찬 느낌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담즙 분비 감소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녹이는 담즙이 줄어들어 전튀김, 삼겹살 같은 메뉴가 특히 부담됩니다. 세 번째는 장내 미생물 변화입니다. 좋은 균이 줄고 가스를 만드는 균이 늘면서 방귀 냄새가 달라지고 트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후킹 멘트 반전형 집중도 상승. 속이 답답해서 소화만 의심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혈당이 출렁여서 더부룩함이 나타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더부룩함과 혈당 출렁임의 관계. 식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면 장을 둘러싼 신경과 근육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면서 속이 묵직해지고 가스가 차고 답답한 느낌이 생깁니다. 특히 움직임이 적었던 날, 단 음식을 먹은 후, 아침 식사 후 갑작스런 답답함, 식후 졸림과 더부룩함이 함께 올 때 이런 패턴이라면 혈당 변화와의 연관성이 매우 큽니다. 혈당이 출렁이면 위장 운동 저하, 음식 정체, 가스 증가, 이 순환이 더 강해지면서 더부룩함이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더부룩함은 절대 넘기면 안 됩니다. 체중 감소, 지속되는 더부룩함, 조금 먹어도 바로 배부름, 검은 변 또는 피 섞인 변, 삼킴 곤란, 지속되는 구역감. 이 경우는 위장 담낭 췌장 질환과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 며칠 참아보자보다 진료로 확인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열 가지 생활습관 중 많은 분들이 더부룩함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더부룩함을 줄이는 열 가지 생활습관. 첫 번째, 식사 속도 줄이기입니다. 가장 효과가 빠릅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에 걸쳐 천천히 먹으면 공기 삼킴이 줄어들고 위가 갑자기 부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식전 따뜻한 물 한 컵. 위 근육이 작동 준비를 하면서 소화가 부드러워집니다. 세 번째, 기름진 음식 양 줄이기. 전튀김은 반 조각, 삼겹살은 두 점에서 세 점 정도로 줄이면 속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네 번째, 장에 좋은 균 넣기. 요거트, 김치, 된장, 청국장, 보리밥, 시금치나물, 도라지나물처럼 장내 균형을 잡아주는 음식이 도움됩니다. 다섯 번째, 식후 십 분에서 십오 분 걷기. 가장 효과가 확실한 습관입니다. 여섯 번째, 저녁은 취침 세 시간 전 식사. 늦은 저녁은 밤새 더부룩함을 악화시킵니다. 일곱 번째, 하루 물 여섯에서 일곱 잔. 장 속 찌꺼기 굳는 것을 막아 변비 팽만감이 함께 감소합니다. 여덟 번째, 스트레스 조절. 장운동을 안정시켜 갑작스러운 더부룩함을 줄여줍니다. 잠들기 전 복식호흡 삼 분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아침 공복 과일 과다 섭취 줄이기. 공복위는 예민해 있어 과일도 더부룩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식사 중 물 과다 섭취 금지. 위산이 희석되어 소화가 늦어지므로 물은 식전 식후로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부룩함을 유발 완화하는 음식. 튀김, 전, 케이크, 탄산음료, 생양배추 과다 섭취는 더부룩함을 악화시키고 무국, 북어국, 구운 생선, 바나나 반개, 따뜻한 생강차나 보이차는 더부룩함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오늘 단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더부룩함은 몸이 조금 천천히 가자 하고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의사들도 이야기합니다. 소화 기능은 나이가 들어도 생활습관만 바꾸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다고요. 오늘 알려드린 것 중 딱 하나만 먼저 하신다면 저녁 식사 속도 줄이기 이것 하나 추천드립니다. 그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내일 아침 속이 훨씬 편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충분히 회복력이 있습니다. 하루 한 걸음만 바꿔도 반드시 좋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